네, 알콜예우 시간입니다. 오늘 와본 곳은 국물이 먹고 싶기도 하고 고기가 먹고 싶기도 하고 이런 두 가지 마음이 들 때 오면 너무 좋은 곳, 조갈찜이라고 해서 조개와 갈비 이런 게 한꺼번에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윗찜이라는 곳인데요. 고기도 먹고 국물도 먹고 나중에 국수까지 끓여 먹으면 아주 만족도가 높은 곳이라 와봤습니다. 음식이 나오기 전에 한잔 해야 되겠죠? 거의 연휴 동안에 술 안 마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연휴가 지나서 마시는 첫 번째 술입니다. 요새는 이제 알콜예우 아니면 가급적이면 안 마시려고 해서 한잔 하시죠. 짠! 아, 가장 맛있는 술이죠. 빈속에 마신 첫 잔. 언제 먹어도 이 처음 마시는 소맥은 참 설레는 느낌으로 먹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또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좀 늪에 빠졌다가 겨우 탈출해낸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릴 거라서 그냥 술 안 먹고 시작할 수가 없네. 한 잔 먹고 해야 되겠네요. 오늘 좀 서사가 깁니다. 무려 2년 6개월에 걸친 얘기예요. 짠! 아, 어우, 여러분 보이시죠? 야, 비주얼이 상당하네. 그죠?
아, 그게 낫겠다.
야,
먹고 나서 나중에 칼국수 전에 아버지 괜찮지?
아니, 드실 수 있으면. 네, 바로 지금 삶은 거예요. 싱싱하죠?
네, 문어입니다, 여러분.
아니요, 당면 좋아하시는 분들 어르신들 당면이 아버님, 당면이 거기 나와요.
문어는 연어, 연해. 제가 문어 전문가로서. 왜 문어 전문가냐? 홍어 하면 어디예요? 홍어. 흑산도, 전라도 특산 음식이라고 하잖아요. 문어는 경북입니다. 경북. 그래서 경북 안동이 문어의 그 최고 소비 이렇게 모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경상도는 그래서 제사 지내면 다 문어를 이제 기본적으로 올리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제 시골 부모님은 경북 출신이시기 때문에 항상 문어 친근하죠. 하여튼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쫀득한 문어는 오징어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감성이 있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문어는 어디 유튜브냐면요. 어디? 네네네. 그래서 그리고 제가 또 감사하니까 명함을 보통 드리는데
예, 이거 보면 나 볼 수 있어요, 저희가?
여기 있습니다. 네. 네네네.
변호사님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멋있으시다.
아, 아닙니다. 아, 지금 안 취했는데 얼굴이 살짝 빨개진 건 당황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문어를 먹었기 때문에 소주를 한 잔 먹겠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지금 이런 전복 그리고 이런 이게 피조개라고 하나요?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갈비, 아주 큼직한 갈비, 그리고 당면, 야채, 기가 막힙니다. 거의 뭐 안주의 끝판왕 같은 여기로 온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키조개도 있고요. 피디님, 문어 좀 드세요. 피디님 입사하신 게 몇 년도였죠?
제가 2022년이었죠?
제가 그 말씀드린 그 늪에 빠진 게 21년 10월이었어요. 21년 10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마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경험해보지 못한 경험일 거예요. 굳이 경험할 필요도 없고. 21년 10월인데 그때도 이제 개천절 포함해서 연휴가 있었거든요. 연휴를 마치고 돌아와서 이제 상담을 하고 있었어요. 10시 상담을. 이제 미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직원분이 문을 두드리면서 잠깐 나와 보셔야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상담하는 중에 웬만한 급한 일 아니면 직원분이 들어오지 않으시거든요. 근데 뭔가 일이 있구나 싶었죠. 그래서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딱 그러거든요. 국세청에서 나왔다. 어? 올게 왔구나. 법인은 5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세무조사를 맡거든요. 근데 저희가 법인 전환한 게 16년도니까 타이밍상으로는 올게 온 거예요. 근데 세무조사에는 정기조사가 있고 부정기조사가 있는데, 정기조사는 5년에 한 번씩 그리고 미리 예고하고 오는 거예요. 이것처럼 예고 없이 들어오는 거는 부정기조사라고 하는데, 이거는 뭔가 큰일이 벌어졌다 라고 봐도 되는 겁니다. 세금과 관련된 제보가 들어온 거예요. 그 검찰에서 압수수색하듯이 저희 사무실에 있는 수임에 관련된 자료들, 그리고 이제 통장 내역 이런 것들 다 가져갔습니다. 근데 저희만 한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저희 본사무소가 청주였기 때문에 청주, 서울, 진주, 광양 이렇게 해서 네 곳을 동시다발적으로 팍 급습한 거예요. 그래서 세무조사를 한 3개월간 받았어요. 그 이유를 나중에 알게 됐죠. 뭐냐면 저희가 유한이거든요. 근데 저랑 안재영 변호사가 대표 변호사로서 사무실을 차렸는데, 그때 이제 법률사무소였다가 법무법인을 전환할 때 이 대표 변호사가 3명이 필요해요. 구성원 변호사가. 그래서 저희 안변에 같은 반 조원인 모 변호사의 제안이 있어서 같이 합친 거예요.
한번 서비스 한번 드려봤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하나씩 드셔보세요.
예, 잘 먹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랑 운영하는 방침이 좀 달라가지고 그 세무조사를 받기 한 두세 달 전쯤에 법인을 이제 분리했거든요. 그래서 그쪽은 유한에서 떨어져 나가서 따로 다른 법인을 만들었어요. 근데 문제는 분리되기 직전에 한 1년에서 1년 반 사이에 법인은 살아있는 인격체이기 때문에 저희 개인이랑 분리되거든요. 그리고 법인 돈을 함부로 쓰면 횡령이 되잖아요. 근데 사건 수임료를 법인이 아닌 개인 계좌로 받았다는 게 드러나게 된 거예요. 내부 고발로. 소속 변호사들과의 뭔가 문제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내부 고발자가 고발했으니 세무서 입장에서는 조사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의 문제가 아니라 별도로 운영되던 다른 사무소의 문제로 사건이 시작되게 되었고, 국세청 입장에서는 저희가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는지 모르다 보니까 그 모든 것들이 본사의 어떻게 보면은 지휘 아래, 그리고 다 이익이 합쳐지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희를 포함해서 조사가 이루어진 거였죠. 석 달 동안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사건을 한 150건 이상을 하고 있을 때인데, 매일 퇴근하고 나면 그 5년치 사건에 대한 몇백 건에 대한 소명서를 다 썼거든요. 그때 같이 일했던 직원분들도 저희 뭐 수임료나 성공보수에 대한 내역들 다 찾고, 맨날 저는 일하랴 소명서 쓰랴 해서 새벽 두세 시까지 일하고, 그때는 아, 이게 견디기 어려울 정도의 힘듦이 이런 느낌인가 싶었어요.
왜 기억나요? 그 염소고기에다가 기억나요? 제가 한번 모시고 염소고기에다 버섯찌개 해갖고 먹어가지고 좋아하시고 뭐 기억 안 나요?
10월 달부터 한 1월까지 했던 것 같으니까 그 과정을 어찌됐든 견뎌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세무조사를 마치고 결과적으로 이제 최종적인 세금이 나왔죠. 근데 어마어마한 금액이 나왔습니다. 15억이라는 세금을 받았습니다. 이 타이밍에서 술 안 먹을 수 없다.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근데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이제 그 변호사 이제 법인을 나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법인 앞으로 부과된 세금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한 7억 정도가 됐는데, 근데 그 변호사가 좀 본인이 처음에 다 낼 것처럼 했거든. 내가 막 따지고 항의했더니 내면 되는 거 아니냐, 문제 없도록 하겠다. 근데 결국에는 배째라가 됐죠. 그래서 작년 3월부터 세금이 납부가 안 되니까 저희 법인의 계좌를 압류하고 저희 일을 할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울며 겨자 먹기로 세금을 냈습니다. 저희가 내지 않아도 되는 세금을 무려 5억을 냈어요. 다행히 이제 세무서에서는 저희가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게 분납을 허용해 줘가지고 매달, 그래서 고용을 하기 힘들 정도로 번 돈을 다 세금 내느라, 나중에는 그것도 너무 내는 금액이 많다 보니까 매번 뭐 사건 수임이 잘 되는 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벌었던 제 돈을 막 그야말로 꼬라박기도 했거든요. 그 세금을 한 1년 넘게 내다가 지난달에 이제 마무리했습니다. 국세만, 아직 해당되는 시의 지방세는 남아있고 또 다른 조금 문제가 좀 터져 있긴 한데 그래도 세금을 다 내서 어찌됐든 매달 매달 내는 세금이 없다. 압류의 위험성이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는 저희 주변에서 세무조사 받은 분들 많이 보거든요, 변호사님들 중에. 근데 이거 받으면 일단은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집을 팔거나 이래야 돼요. 그리고 그것도 안 돼서 사람 망가져. 사무실 문 닫고 지금 막 도피 생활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몸과 정신이 다 피폐해지는 경우 많이 보거든요. 세게 맞으면. 저희 엄청 세게 맞은 건데 아직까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건강을 유지하고 있어서 잘 버틴 것에 대해서 스스로 좀 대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세무조사 주변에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거든요. 해결이 될 무렵부터 얘기를 하게 됐는데, 왜냐하면 이 힘든 얘기를 해도 주변에서 그냥 어쩔 수 없잖아요. 뭐 죄가 있는 부담하는 세금을 누가 내주겠어요. 그리고 이런 시시콜콜한 사정을 얘기하고 싶진 않았고요. 그냥 멀리서 보면 아, 뭐 잘못했나 보다 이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건을 잘 해결한 뒤에 주변의 변호사님들 중에서도 이런 상황에 이제 노출될 수 있는 분이 있기 때문에 뭐 도움도 주고 싶어서 얘기를 지금은 좀 하고 있는데, 제가 장장 2년 6개월 동안 21년 10월부터 시작된 세무조사에 따른 그 마무리를 지난달 말로 끝냈습니다. 이거는 정말 눈물이, 제가 이렇게 짧게 얘기해서 그렇지 정말 이걸 제가 겪고 느낀 건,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왜 좀 군대를 쉬운 데를 갔다 오는 거랑 어려운 것들 갔다 오면 그 이후에 내 역량이 달라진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니까 정말 좀 제 나름대로 고시 공부하면서 그 캐파를 이만큼 키웠다 생각하는데 거기서 더 할 수 있더라고. 더 정말 좀 견디는 힘은 많이 세졌다. 그걸 얻었다. 그리고 그 문제를 일으킨 그 변호사 외에 저희의 개인 계좌들도 많이 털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과정에서 신뢰관계에 문제가 생길 만한 일이 있었다면 법인을 유지하기 어려웠을 텐데, 저희 유와 아는 그런 일은 없었다. 그런 부분이 확인된 점은 좋았습니다. 진짜 힘들었습니다, 진짜.
진짜 제가 이 세무조사를 받고 진짜 힘들 때는 왜 이제 사람들이 도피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기서 어찌됐든 견뎌내야 되는 사람이고 가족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싸움이었는데 끝은 나더라고요. 그 초사이어인이 죽음의 위기에 살아나면 늘어나듯이 좀 그런 계기가 된 것 같기도 합니다. 피디님 술 드릴까요? 하여튼 이게 슬럼프라고 말하는 게 좀 적절하지 않다고 느낄 정도로 제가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스트레스인데 잘 견뎌내긴 했지만 피로골절처럼 옛날에 그랬거든요. 와이프가 당신은 돈이 충분히 많아. 그러면 일을 그래도 하고 싶어? 아니면 그냥 일을 안 하고 쉬고 싶어? 나는 그래도 돈이 많아도 일을 좀 하고 싶어 이랬거든요. 요새는 그냥 안 하고 싶어요. 정말 그 돈을 벌지 않아도 될 정도로 돈이 많으면 일을 하고 싶진 않은 생각이 들게 들어요. 뭐 일한 기간이 한 5년 정도 되긴 하지만 그 사이에 많은 일을 겪었고 최근 겪었던 그 일은 저 많이 지치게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 와중에 유튜브를 찍은 것도 그 와중에 한 거예요, 여러분. 못 느끼셨겠지만 하여튼 그렇게 잘 견뎠습니다. 장하지 않나요? 짠.
피조개만 마지막에 드실 거예요. 예,
아, 이제 힘든 얘기 했으니까 빨리 먹어야지. 오늘 저를 위한 선물입니다. 쓰디쓴 술이 그때는 그렇게 쓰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도 알고 계시고 했을 때 얼마 전에 연락드려서 다 해결했습니다 하고 했을 때 부모님도 얼마나 걱정을 많이 하셨겠어요. 제가 이제 부모 입장이 되다 보니까 자식이 아프거나 힘든 건 내가 아픈 것보다 더 힘들더라고요. 잘 해결된 모습을 보여드려서 좀 기뻤습니다. 여러분들도 부모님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힘든 얘기는 오늘까지입니다. 다음부터는 아주 즐거운 알콜예우 전복.
다 드시는 거예요. 내장은 그걸
맛있네.
고생하셨으니까 한 잔.
아유, 그 와중에 저희가 피디님 모신 거예요 지금. 아, 제가 이걸 겪으면서 느낀 건 사업을 같이 한다는 건 되게 조심해야 될 일이에요. 근데 저도 법률 전문가라고 하면서도 좀 바보 같았던 게 그 당시에 그쪽에서 법인을 처음 만들자고 먼저 제안이 왔던 거야. 근데 그게 이런 법률 문제가 일으켜질 줄 알았다면 안 했을 거예요. 근데 분사무소 격인 그 사무실에서 이런 세금에 관한 문제가 일어나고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지라고 생각했던 건데, 그럴 줄 알았으면 안 했거나 아니면 훨씬 엄격하게 관리를 했겠죠. 그 못한 부분은 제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일으킨 변호사님이라고 얘기하고 싶지도 않네. 그 양반이 책임지기로 한 부분을 책임 못 지고 있어서 저희가 책임을 지고 뭐 구상 같은 걸 해야 되는 상황인데 쉽지 않습니다. 동업은 신중하게
그 사람은 배째라고 하고 계속 그냥 그러고 있는 건가요?
그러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카드 형사 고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를 많이 줬어요. 법인 기준에서는 횡령이거든. 그리고 배임의 여지가 있고 조세범 처벌법 위반의 소지가 있는데, 저희가 할 수 있는 카드는 형사 고소 카드가 있는데 아직은 쓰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거의 당기기 직전이에요. 요만큼의 자비심이 남지 않는 순간에 당길 겁니다. 많이 드세요. 지금 해군들 위주로 먹었으니까 이번엔 이 갈비, 뼈에 붙은 이 갈비가 여러분 이게 되게 지금 고기가 보이시죠? 흔들흔들하는 거. 아마도 갈비를 잘 압력밥솥 찌지 않으셨을까? 와, 이 정도로. 오늘 술은 한 병으로 끝낼 수가 없네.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조개구이 가면은 이거 안 나오면 서운하잖아요. 키조개, 관자. 조개구이 먹으면 이거 관자를 다 잘라가지고 여기 얹고 막 굽잖아요. 치즈 막 얹고. 우리도 조개구이 하듯이 해볼까? 살짝 담근 다음에, 이거 좋다. 이렇게 해서 타이타닉호에서 빠져나온 <laughs> 애들을 실은 그것처럼. 짠. 아, 안주는 기가 막힌데요?
근데 여기가 술 먹기 제일 좋은 안주인 것 같긴 해요.
고기와 해산물과 회식을 여기서 한번 해야 되나? <laughs> 여러분, 술이 들어가면서 점점 이제 텐션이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근데 텐션이 올라가니까 자꾸 너무 취한 느낌이 나가지고 참고 있어요, 여러분. 요새 술이 약해졌나? 한 병만 먹어도 약간 취한 느낌이 드네.
저희 이제 슬슬 끝내도 될 것 같아요.
그럴까요? 여러분, 제가 <clears throat> 2년 6개월 동안에 이렇게 빠져있던 늪에서 어렵게 탈출한 그 얘기를 자신 있게 건강한 상태에서 드릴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제가 어릴 때는 건방진 마음이 많아서 내가 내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내가 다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나이가 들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역설적으로 내가 진짜 할 수 없는, 내가 내 소관이 아닌 일들이 많구나, 내가 영향을 받는 일 중에, 이런 거 많이 느낍니다. 굉장히 겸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렇게 좀 그래도 잘 이겨낸 부분에 대해서 제 스스로 대견하고 칭찬해 줄 부분도 있지만 주변에서 저를 걱정하고 응원해 주신 분들, 그리고 제가 알지 못하는 중에도 저를 도와주셨던 많은 분들 감사함을 느끼고 점점 겸손해야 되겠다 생각을 점점 더 하게 되는데요. 하여튼 이런 힘든 상황을 잘 이겨냈다는 부분을 말씀드렸던 건 좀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는 분들께 용기를 가지시라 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였고요. 저도 더 힘내서 열심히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께 좀 재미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찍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피디님과 나머지 좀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신세 타령을 한참 했던 오늘의 알콜예우는 여기서 끝!